네, 여러분, 오늘부터 레위기 읽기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등산을 하다 보면 많은 산들에 높이 정상 올라가기 전에 맨 먼저 지치는 곳, 깔딱고개라는 산에 깔딱고개라는 고개가 있는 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제 체력의 임계점에 올라와서 참 넘기 힘든 그 고개만 넘어서면 웬만큼 산허리 정상까지 잘 가는데, 성경 통독의 첫 번째 만나는 깔딱고개가 레위기입니다. 읽어보면 이게 왜 이런 걸 읽고 있어야 되지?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 라고 할 정도로 조금 복잡하고 이해하기 힘든 대목이 많습니다. 힘내시고요. 우리 레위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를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그 중간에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시간적으로 보면요, 인물로 보면 창세기 그렇게 말씀드렸죠. 창세기의 주요 인물은 1장에서 11장까지 앞부분은 아담, 노아, 12장에서 50장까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대략 이 5명이 긴 기간 동안에 창세기의 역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부터는 모세가 태어나죠. 근데 이 모세가 언제 죽는가 하면은 신명기에 가서야 죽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 전체 네 권 전체가 모세의 일생과 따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시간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모세의 탄생부터 80세 플러스 1세까지, 80세 때 이제 출애굽이 되어서 그때부터 1년 후까지가 출애굽 성막 완성시키고요. 그 출애굽의 끝부분에 일어난 일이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에서는 시간이 많이 흐르지 않습니다. 민수기가 시간적으로 바로 출애굽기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39년을 쭉 이어가고요. 그 40년 전체 광야 생활이 마치는 시점에 일어난 일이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맨 마지막 보면은 모세가 죽는, 출애굽기 앞에서 모세가 태어나고 신명기 맨 마지막에 모세가 죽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로 넘어가는 역사의 흐름을 머리에 두시면 아, 레위기가 어디쯤 와 있다 하는 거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레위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아들, 야곱의 아들 12명 중에 한 명의 아들의 이름, 그러니까 12지파 중에 한 지파의 이름이죠. 모세가 레위 지파였습니다. 사실 레위기라고 하는 이름과 관련해서 더 중요한 사람은 모세의 형 아론입니다. 이 사람이 제사장이었고요. 그 가문 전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담당하는, 예배를 섬기는, 요즘 말로 하면 성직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직자 가문으로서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의 일에 관한 일이라고 레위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예배에 대한 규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는 예배와 삶이 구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게 어떻게 거룩한 삶과 연결되는가 하는 것과 함께 이어져 있기 때문에 전반부는 주로 예배에 대한 일, 제사에 대한 일이죠. 후반부는 주로 거룩하고 깨끗한 정결한 삶에 대한 일을 말하고 있다 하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입니다. 처음에는 제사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의 유형이 5대 유형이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근데 이것도 전부 다 하나님을 향한 제사지만 이웃과의 삶과 아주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이웃과 마음이 상했을 때에, 서로 힘든 일이 생겼을 때에 어떻게 치유하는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이어지는가와 밀접히 관련이 있습니다. 신약뿐 아니라 신약에서 예수님 그러셨죠. 제단에 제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먼저 화해해라 라고 하는 그 화해가 하나님과의 화해, 예배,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또 이웃과의 관계, 화해, 평화롭게 지내는 것, 이 하나의 샬롬을 함께 예배와 삶을 함께 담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론 가문이 제사장으로서 처음 일을 시작하는, 우리가 첫 출근해서 이게 뭐지? 어디 어느 자리에 앉아야 되지? 무슨 옷을 입어야 되지? 라고 떨리는 마음으로 처음으로 제사 제도가 이스라엘에 도입되는 장면이 8장, 10장에 나옵니다. 11장부터는 주로 이 깨끗함, 거룩함, 정결함이라는 주제가 쭉 이어지는데, 예를 들면 깨끗한 짐승, 부정한 짐승, 뭘 먹어야 되냐, 뭘 먹지 말아야 되냐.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이 규례에 따라서 음식 규정을 엄격히 지키죠. 여행 중에도 어디에서 내가 kosher food를 먹을 수 있는지 미리 알아보고 여행할 정도로 깨끗한 음식, 깨끗하지 못한 음식을 엄격하게 지킵니다. 그것이 레위기에서 유래했고요. 아이를 낳은 여인, 그리고 나병, 몸에 피가 흐르는 유출병, 그리고 속죄일, 이런 규정들이 쭉 나옵니다. 예전에는 저도 이걸 읽을 때에 현대인들하고 별 관계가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읽었는데요. 올해에 다시 레위기를 들여다보니까 느끼는 바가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거리두기, 자가격리, 손 씻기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근데 이런 개념들이 레위기에 참 많이 나옵니다. 물론 이게 지나간 율법이기도 하고 너무 지나치게 강조해서 예수님 시대 때 마찰을 빚기도 했지만 본질은 아니다라는 말씀도 하시긴 했지만, 거룩한 삶이 어떻게 위생적인 삶과 연결될 수 있는가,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과 연결될 수 있는가 하는 그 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요, 정말 탁월한 이스라엘이 가지는 그 생활 습성과 문화와 신앙이 한데 잘 어우러진 거룩한 삶을 보여주는 그러한 놀라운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재밌게 올해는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17장부터 25장까지 성결 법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26장, 27장 결론이 쭉 이어집니다. 이 안에 성윤리, 거룩하게 살기 위한 건강한 가정을 위한 성윤리에 대한 규정도 상세히 나오고 절기가 나옵니다. 유월절, 오순절, 속죄일, 초막절, 그리고 안식년, 희년 이런 제도들이 나오고, 안식년, 희년, 유월절, 초막절 이런 절기를 보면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의 의미가 있지만 이웃과 함께 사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절기 때는 이웃과 함께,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기뻐하라 라고 하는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요. 안식일에는 너만 쉬지 말고 너희 노예도 쉬게 하고 짐승들도 쉬게 하라 하는 말이 나오고요. 안식년, 희년, 땅도 쉬게 하라 하는 말이 나옵니다. 물론 안식년에 노예를 해방시키고 사회 정의를 회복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희년의, 안식년의 그런 신앙적인 실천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땅과 짐승까지 다 포괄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보면은 이 레위기의 법전이 단지 그냥 한 민족의 독특성을 말하는 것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 본래 하나님이 아름답게 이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멋지게 살도록 하셨는데 인간의 탐욕으로 말미암아서 이게 많이 깨어졌잖아요. 특별히 2020년 올 한 해는 우리가 이 전염병뿐 아니라 유례없이 긴 장마, 계속되는 태풍, 그리고 종잡을 수 없는 이때까지 인류가 쌓아온 과학 지식에 의한 일기예보가 너무 쉽게 빗나가는 극단적인 날씨 우리가 경험하고 있고요. 이 극단적인 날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얼마나 반복될지 모르는, 훨씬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 이때에 레위기가 처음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창조 질서를 잘 따르는 절제되고 정결한 삶을, 깨끗한 삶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 하는 점에서 특별히 올해는 은혜를 받으면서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레위기 전체의 주제는 19장 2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 자신을 우리가 닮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유명한 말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시는 말씀도 레위기 19장 18절에 나옵니다. 이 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이웃을 사랑하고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들여다볼 수 있는 레위기 남들은 힘들다 그러지만 차근차근히 들여다보시면서 재미도 느끼시고 은혜도 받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힘내세요.